자, 여기는 호텔에 요세미티 안에 있는 호텔에 아침을 먹으러 왔어요. 호텔비 안에 아침 식사가 포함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요구르트, 계란, 밀크 다 있대요. 요구르트 우리가 먹는 초반에 해놓고 뭐 계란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밀크, 우유하고 그다음에 시리얼, 그리고 여기는 비스켓 하나 먹어야 되네. 비스켓. 이거 호밀빵 비스켓이지 뭐 색깔이 좀 하얀 건 아니네. 비스켓 하나, 그리고 소세지, gravy인데 소세지는 저는 안 좋아해요. Scrambled egg, 계란 scrambled egg 좀
Raining spread events.
Scrambled egg 올려놓고, 그 다음에 돼지고기 소세지. 저는 돼지고기 소세지는 안 좋아해요. 그래서 안 먹고, 그 다음에 오트밀, 바나나 사과 하나. 오트밀은 먹어야죠. 오트밀은 건강에 좋으니까. 오트밀 한 개. 오트밀이 항상 건강엔 최고 좋아요. 이거는 한국 죽처럼인데 사실은 오트밀이 귀리잖아요. 귀리는 건강에 좋고 죽 같아가지고 우리한테 입맛에 맞아요. 근데 여기다가 그냥 넣는 게 아니야. 여기 지금 건포도를 넣어야지 달짝지근하잖아. 그리고 호두, 또 호두도 넣어야지. 호두, 하나 넣고, 호두 넣고, 그 다음에 바나나 하나, 사과 하나. 아, 여기 주스도 있네. 애플 주스, 크랜베리 주스, 오렌지 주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시리얼은 뭐 시리얼은 잘 안 먹어요. 예, 그리고 이제 빵 종류. 여기 페이스트리, 빵 따뜻하게 해놓네. 예, 이런 빵도 따끈해요. 밑에가 오븐이 있어. 빵하고 그다음에 꿀, honey. 꿀은 뭐 건강에 좋다니까 또 먹어둬야 되고, 비스켓에 발라 먹는 잼, 딸기잼, 포도잼, 뭐 케찹, 소시지 먹는 사람 케찹. 내가 빵 먹는 사람은 이거 크림치즈. 네, light 크림치즈도 있네. Regular도 light 크림치즈 하고 빵이 여러 가지 있어요. 여기는 예, 이런 거는 호밀빵, 하얀 거는 하얀 빵. 예, 이거를 일단 갔다 와서 하도록 할게요. 너무 여기 많으면 한꺼번에. 예. 그리고 여기 토스트 하는 데는 여기 있어. 토스트 하는 데. 예. 그래서 저 자리를 잡고 가고, 여기 여행자들이 여기 앉아서, 우리는 여기 자리를 잡아. 그리고 everybody 좋아하는 커피. 예. 여기는 아침 식사가 6시 반에서 9시 반, 토요일은 7시에서 10시래요. 그래서 호텔 아침 식사는 무료로 주니까, 예, 밀크하고, 밀크를 저는 하나 가져가요. 왜냐면 커피에다가 밀크를 타기 때문에. Fat free milk, reduce fat milk, fat free milk로 하래요. 기름, 지방 하나도 없는 밀크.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토스트 군빵인 거지. 케이크. 이거는 반죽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 반죽이 돌아가서 빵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빵이 만들어져 나오는 거야. 빵 기계요. 이건 처음 봤네요. 그러니까 그 반죽에서 이렇게 밀려서 나와가지고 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fresh 빵이죠. 예, 이런 거는 처음 봤어요. 빵이 일로 나올 것 같아요. 여기다. 이걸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반죽을 말아놓고, 네, 누르면 이렇게 쭉 밀려져서 빵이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커피에다가 항상 우유를 타요. 왜냐면 조금이라도 커피도 건강하게 먹어야 되니까. 네. 그래서 빵이 나올 거가 된 것 같은데. 응? 익고 있는 중이에요. 아, 지금 여기 밑에 내려오고 있어요. 빵이 지금 반죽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 사이로 빵이 만들어져 나오고 있어요. 예. 내려오면은 빵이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떨어져 나오는. 예. 그래가지고 그 반죽이 빵으로 나오면 거기다가 이제 또 시럽을 버밀이
סליחה. חשבתי יפה.
What happened?
חשבתי יפה. אוקיי. איפה הסקופים?
빵이 이렇게 나왔어요. 팬케이크 만들어지네요. 팬케이크 꿀하고 버터하고 발라 먹으면 돼요. 근데 시럽이 있는데 이거는 설탕물이라 안 좋고 차라리 꿀을 바르는 게 나아요. 네, 너무 이쁘죠? 빵이 이렇게 구워져 나와. Thank you. 에스트라, 이거 빵이 이게 반죽이 돼갖고 빵 만들어 나와. 팬케이크. 응. 이거 맛이 있을 것 같아. 꿀 발라면. 자, 그러면 이거는 오늘 우리 아침 식사입니다. 맛있게 먹고 건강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화이팅!